화요일이었죠. 15일 날 코디라는 회사의 보호예수 해제가 있었습니다. 한 11.89%라서 뭐 작은 물량은 아니었죠. 그래서 제가 보호예수 일정들을 항상 소개해드리면서 항상 변동성이 좀 대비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회사 뭐 괜찮은 회사지만 일단 보호예수 해제에 있는 변동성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네.
최저점 기준으로 보면 한 마이너스 6% 정도 빠졌었는데 항상 이 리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정을 미리 확인했으면 충분히 피할 수 있었던 손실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대박일지 보시면서 다음 주에 변동성이 생길 만한 종목들을 특히나 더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대박일지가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밖에 없는 게 좀 아쉬운 게 지난주에 또 우리 대박일지 통해서 지스타 얘기를 했었는데 뭐 게임주 업황이 좀 반전이 됐다고 보시나요?
네.
아니면 아직 멀었다 이렇게 보시나요?
뭐 지금 전체적으로 뭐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종목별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종목별로.
지금은 네. 일단 분위기는 이번 주에 좀 좋아서 <laughs> 좀 이제 손실난 종목들도 꽤 많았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 좀 그래도 분위기가 좀 붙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주 대박일지를 통한 리뷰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주 일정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월요일 일정 먼저 살펴볼 텐데요.
네.
카타르 월드컵이 드디어 시작을 합니다. 물론 현지 시간으로이기 때문에 참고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11월 21일부터 12월 18일까지 진행이 되죠.
음.
그래서 관련주로 우리가 많이 엮여 있는 것들을 보면은 뭐 여행주라든지 아니면은 치킨, <laughs> 방송, 그다음에 스포츠 브랜드, 광고, 맥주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이긴 하는데 일정이 중간에 막 들어가는 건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것들은 미리 좀 선반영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관심 있게 좀 지켜보시면서 실적 위주의 종목들이라면 한번 그래도 베팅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다만 월드컵 기간이 끝나기 전에는 좀 나오셔서 재료 소멸로 인한 주가 하락을 좀 피하시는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그리고 여행 관련된 종목들 중국이 좀 이제 제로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 또 기대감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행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쵸.
자, 다음으로 이제 BK탑스 추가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일단은 굉장히 많죠. 1,000만 주입니다. 1,000만 주인데 증자 방식은 제3자 배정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안 생길 거로 보고 있지만 일단 유상증자 자체가 지수에 좀 좋은 영향을 주는 경우는 없잖아요. 신주가 특히나 추가 상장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3자 배정 증자의 경우는 일단 1년 정도의 보호예수가 묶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팔지를 못하기 때문에 신주는 추가가 되지만 실제 매물로 나오는 건 아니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다만 이제 제3자 배정 증자는 그래서 안정적이지만 일반 구주 배정이라든지 일반 공모 같은 경우는 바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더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음.
자, 다음으로 이제 WI 거래 정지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좀 급등이 좀 나왔었는데 주식 병합입니다.
음.
거래 정지 기간은 11월 21일부터 12월 9일까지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월요일 일정에 가장 흥미로운 게 뭐 월드컵이라 볼 수 있는데 제가 지난 월드컵에는 주식시장에 발을 들이지 않아서 잘 몰라요.
네. 네.
월드컵 때 뭐 어떤 종목들이 테마성으로 오르기도 하나요?
모르기는 모르는데 저는 뭐 월드컵 특수 때문에 주가가 막 급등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뭐 지금까지 사실 저도 시장을 보면서 뭐 월드컵 때문에 어떤 기대감으로 어떤 종목이 올랐다라는 기사라든지 뭐 그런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사실 월드컵 자체가 그 기업의 어떤 관련 업종들이라든지 기업들의 극적인 실적 변화를 만들어내지는 않거든요.
아, 예.
그래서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건 괜찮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일정 소멸로 인한 하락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펀더멘탈이 확실히 튼튼한 종목들 위주로 테마성으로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음, 음, 맞아요.
반드시 기업 분석하시고 재무제표 보시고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꾸 테마만 생각은 나는데 뭐 혹여나 우리나라가 뭐 우루과이를 이기고 아니면은 16강에 진출하거나 이러면 또 애국 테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모나미. <laughs> 예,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는 경우도 있나요?
그렇죠. 사실 그거는 애국 테마는 사실 일본과 싸울 때 <laughs> 많이 움직이고요.
시장이 워낙에 아, 예, 버라이어티 하다 보니 <laughs> 예.
네, 일단은 뭐 그런 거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피해야 되는 것들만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화요일 일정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네, 신규 상장 종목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청약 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인벤티지랩이 신규 상장을 합니다. 치매와 탈모 관련된 관련주들 움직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약물 전달 시스템 플랫폼 기업 중에는 그래도 압도적인 기술력을 좀 갖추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공모가는 현재 12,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환매 청구권이 없어요. 보통 이제 기술 특례 기업 같은 경우 기술 특례로 이제 상장되는 경우는 이 환매 청구권이 거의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수요 예측이 좀 낮았어요. 14.37대 1이었기 때문에 뭐 인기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 그리고 보호예수는 60.7%가 묶여있긴 하지만 문제는 1개월 있다가 무려 36.6%가 해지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거나 또는 어느 정도 초반에 변동성 생기고 매수하신 분들 1개월 후에 36% 엄청난 물량이 풀린다는 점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네요.
적자 기업이란 점도 참고를 좀 하세요. 왜냐하면 보통 이런 관련된 동종업계들이 대부분 기술 투자에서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돈을 버는 구조다 보니까 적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술 특례 상장으로 상장한 기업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역시나 최근에 상장한 기업들 첫날 고점 만들고 바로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장중 잘 흐름 체크하시면서 장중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비중을 최대한 줄여나가시는 전략이 청약을 넣으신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전략이 될 것 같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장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조금 전에 제가 보호예수 물량 말씀드렸잖아요.
네.
총 60.7%가 있지만 지금 왼쪽 표에서 오른쪽의 기간을 보시면 상장 후 1개월이라는 단어가 보이시잖아요. 요때 이제 풀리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개월 전부터 보호예수가 풀리기 전부터 주가는 보통 빠지는 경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미리미리 대비를 좀 하셔야 되겠고요. 영업이익은 여전히 손실인 기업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벤티지랩 신규 상장이 화요일에 열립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수요일 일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수요일 날 일단 NCT 드림 일본 투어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투어가 시작되면 또 가장 또 실적이 좀 반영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팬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NCT 같은 경우는 또 SM의 주력 어떻게 보면 아티스트죠. 그래서 이때부터 실적 기대감이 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영된다라고 한다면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에 반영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SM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기적으로 조금 올라왔어요. SM도 그렇고 YG도 그렇고 연고점 또는 전저점 구간에서 지금 약간 저항이 걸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일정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눌림 나오는 거 보고 어차피 실적이 반영되기 때문에 좋은 내용이니까요.
네.
일단은 지금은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분할로 담아가거나 또는 눌림 나오고 저점에서 반등 나올 때 매수하는 전략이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어. 음. 음.
자, 마인즈랩과 플레이그램이 각각 10%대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미리 빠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일단 보호예수 전에 좀 비중을 좀 축소했다가 보호예수 풀리고 나서 변동성이 없다 싶으면 그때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요.
네. 음.
일단 미련 없이 한번 보호예수 전에 현금화를 시키는 전략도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뭐 좀 관련주 SM이 나왔으니까 여쭤보고 싶은데 아까 조선일 매니저 별 몇 개 주셨나요?
네. 저 3개 드렸나요? 세 개? 두 개인가?
6.5 중에 그래도 반을 주셨네요.
아니, 5개인데 별이 그중에 2개인가 3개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아, 조선일 매니저가 SM으로?
그게 왜 그랬냐면은 이게 너무 좋은 회사죠.
예. <laughs> 네.
너무 좋은 회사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 저항 구간이 좀 왔어요.
너무 기술적으로.
그래서 중장기라면 당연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저항이 좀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있어서 그 부분, 기술적인 부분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수요일 일정 보고 있었고요. 수요일 일정이 더 남아 있군요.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하루 더 있습니다. 네, 23일 수요일 날 또 하나 일정이 있는데 일단 추가 상장이 많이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세 군데나 있는데 세토피아 추가 상장입니다. 주주 우선 공모 증자였기 때문에 매물이 바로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특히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성한 같은 경우도 추가 상장인데 요거는 이제 제3자 배정 증자이기 때문에 물량이 나오진 않습니다.
네.
1년간 또 보호예수가 묶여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굳이 뽑자면 세토피아가 성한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가 요인이 있으니까 일단 요거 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일단 변동성 대비를 하셔서 비중 축소 또는 현금화 잠시 시키는 방법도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요.
네. 음.
매수를 혹시나 고민하고 있었다면 일단 요거 끝나고 하시는 게 낫겠죠.
어.
변동성 끝나고 나서 일정 소화한 이후에 매수를 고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자, 다음으로 이제 ICH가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얘네는 이제 유상증자가 아니라 무상증자였는데 주당 두 주가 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날 배정된 물량들 실제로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주가 희석에 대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보통 그래서 신주가 들어오는 날 주가가 좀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대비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네.
제가 근데 오늘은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권리매도라고 아시나요? 권리매도?
저도 안 그래도 지금 물음표가 붙어 있어가지고 저게 뭐지 싶습니다.
네. 제가 요거를 방송에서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전 당연히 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냐면 이게 저희가 전환사채라든지 또는 유상증자라든지 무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신주를 받게 되잖아요.
권리 매도. 네. 아, 예.
신주를 받게 되는데 신주 상장일 있잖아요.
인수권. 예.
제가 지금 계속 추가 상장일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신주가 상장되는 날 파는 게 아닙니다. 이미 가지고 있던 분들이라면 전전날 팔 수 있어요.
그쵸.
이거를 전부터 팔 수 있어요.
음.
신주를 미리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게 권리 매도인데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내가 뭐 예를 들어 100주를 받았는데 이거를 신주가 들어온 날 팔아야 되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틀 전부터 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장 이슈가 나오면요. 그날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전전날부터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고 또 이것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도 그 전부터 비중을 줄여나가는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추가 상장 일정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예. 음.
가지고 있는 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내가 만약에 유상증자라든지 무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신주가 상장되기 전전날 이틀 전부터 팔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권리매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내용들 더 나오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지금 박철순 매니저님도 엄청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 권리 매도를 행할 때 예를 들어서 뭐 100주를 갖고 있으면은 다 뭐 매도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뭐 기업 펀더멘탈을 보고 거기서 분할 매도를 하거나.
그렇죠. 그러니까 리스크 요인이 있다고 생각, 불안하면 파는 거죠, 일단.
네. 음.
왜냐면은 당일날 변동성이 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쵸.
항상 주식은 리스크를 미리 어느 정도 예측을 해야 되는데 신주가 들어온 날 당연히 변동성 생길 확률이 높잖아요.
네. 그쵸.
주가가 희석이 되니까요.
음.
그래서 그 전에, 그날 왠지 이 종목 지금 이슈도 별로 없고 더 빠질 것 같아, 그날.
음.
그러면 이틀 전에 미리 수익을 확정 짓는 겁니다.
음.
네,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뭐 롯데케미칼처럼 뭐 유상증자를 이렇게 얘기한 종목들은 얘기하자마자 빠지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종목들은 더,
그러니까 유상증자도 사실 일반적인 일반 공모라든지 기존 구주들한테 주는 배정 같은 경우는 사실 실적 아니 주가 희석이 되고 그러니까 물량이 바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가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많이 주지만 제3자 배정은 오히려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렇죠.
왜냐면은 제3자 보통 이제 일반 투자회사들이라거나 전문 투자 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회사의 어떤 성장 가치를 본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제3자 배정은 호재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일반적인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는 보통 악재로 반영이 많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조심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수요일 일정을 통해서 유상증자, 무상증자로 주어지는 이 권리 매도에 대해서도 좀 정확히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 날 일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신규 상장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펨트론이라는 기업인데요. 자, 3D 정밀 공정검사 장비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난번 방송 보셨으면 아마 기억을 하실 텐데 지금 주요 검사 대상이요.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성장성에 대해서 또 안정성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또 시총이 큰 섹터 중에 두 군데죠.
음.
2차전지와 반도체 섹터 관련된 검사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정밀 공정 검사 장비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상태고 지금 지연됐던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도 다시 capa를 증설하기 시작했고 투자가 다시 한번 재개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검사 장비 수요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요 관련 대표 종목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코스닥에 상장이 되고요. 그리고 공모가 하단보다도 아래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어.
공모가가. 그래서 8,000원으로 결정이 됐는데 오히려 뭐 저평가 매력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총 공모 주식수는 일단은 110만 주입니다. 환매 청구권은 역시나 이 종목도 미부여 됐기 때문에 환매 청구권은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2020년도 상반기에는 지금 영업이익이 좀 역성장을 했어요. 하지만 하반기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방산업들 투자가 다시 재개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주가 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은 좀 있으니까요. 기대감 좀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호예수는 63.19%입니다. 하지만 기타 주주가 1에서 6개월 보호예수 풀리는 게 한 17.28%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나올 겁니다. 풀리는 것들이.
네.
이런 것들은 감안을 좀 하셔야 되고 역시나 상장되는 날 초반에 좀 어느 정도 비중은 청약을 하신 분들은 비중을 좀 줄이시면서 수익을 좀 확정 지으시고 그리고 나서 초반 변동성이 좀 완화되고 나면 하반기 실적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좀 저점에서 담아가는 전략으로 가시면 한번 베팅해 볼 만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래서 좋은 종목이라고 좀 변동성 완화되고 괜찮은 타이밍이 나오면은 제가 앞서 뭐 종목 추천드릴 때 가지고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예, 알겠습니다.
하지만 실적 개선 기대감은 있지만 확인을 좀 더 해볼 필요는 있겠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어. 네.
다음 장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자, 기타 주주가 자, 지금 1에서 6개월 정도 기타 물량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꽤 많죠. 그래서 이 부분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적자가 났었지만 역성장을 했지만 다시 올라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화면을 바꿔봐서요. 이제 목요일 일정 살펴봤고 이어서 11월 25일 또 금요일 일정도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HTS가 <laughs> 지금 종료가 되고 있는데, 아, 예, 예.
네, 이 전에 쓰시던 분이 <laughs> 켜놓고 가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11월 25일 금요일 일정도 한번 볼게요.
네. 네, 금요일 일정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자, 일단 CAA 코스믹 거래 정지가 있습니다. 감자로 인한 정지입니다.
음.
뭐 특별히 문제가 있어서 정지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거래 정지 기간은 11월 25일부터 12월 15일까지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도 감자로 인한 거래 정지가 있습니다. 매매 거래 정지 기간은 11월 25일부터 그리고 12월 18일까지니까요. 요 일정 참고하시고 왜 거래 안 되지? 이렇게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유네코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20% 가까운 보호예수 물량이 이날부터 풀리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유네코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비중 조절 좀 필요하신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미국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가 왔습니다. 벌써 이제 연말이 다가왔다는 건데 소매 유통 관련된 종목들 뭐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주가 추이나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특히 뭐 블랙 프라이데이가 와도 이게 또 좀 해석하기가 어렵네요.
네, 그렇죠.
시장이 워낙 뭐 경기도 어렵다 보니까 이때 좀 유통이 더 많아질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소매유통 섹터 자체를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안에서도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좀 했다라거나 이렇게 뭔가 매출처가 좀 다변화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해도 계속 팔리는 건 팔리거든요.
음. 음.
필수 소비자 같은 거는 잘 팔리고 있단 말이죠.
예. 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라면 베팅을 해볼 만하고요.
음.
전체적으로 뭐 소매유통 섹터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장은 아닐 것 같아요. 일단 경기가 좀 안 좋은 상황이니까 그중에 선별적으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11월 25일 금요일 일정 살펴봤고, 다음 주는 또 이제 토요일 주말 일정도 유심히 봐야겠네요.
네, 토요일 일정이 있는데요. 일단은 카이노스메드 보호예수 해제가 있는데 뭐 3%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큰 물량이 풀리는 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호예수가 풀리는데 한 10%대 되니까 요것도 약간 물량 부담이 좀 있습니다.
음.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블루베리 NFT도 보호예수가 한 10%대 풀리기 때문에 이날부터 그동안 팔지 못했던 투자자들이 매물을 던질 수가 있으니까요. 역시나 이 두 종목 다 여러분들이 보호예수 해제에 대한 변동성을 대비해서 비중을 좀 축소하는 전략으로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또 YG 엔터테인먼트도 일정이 있는데 트레저가 이제 일본 역시나 아레나 투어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YG 생각보다 주가 좀 안 가잖아요.
네.
SM이나 JYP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오너 리스크가 <laughs> 문제인데 실적 뭐 기대감은 충분히 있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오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맞아요.
그래도 지금 저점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좀 더 반등 나온다면 실적을 감안하면 되돌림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은 관심 종목으로 꼭 넣어놓으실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다음에 산돌 보호예수가 예정이 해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일단 20% 가까운 물량이기 때문에 산돌 이렇게 뭐 지금 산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중에 보호예수가 네.
근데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너무 주가가 못 갔어요.
그러니까요.
예.
요새 참 IPO, 신규 IPO 종목들이 참 잘 못 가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산돌 같은 경우는 일단 빨리 풀렸습니다.
네.
그래서 20%가 풀리니까요. 이 변동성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미리미리.
음.
다행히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5일이나 시간이 있잖아요. 그 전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좀 비중 조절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은 남아 있으니까요.
그렇죠. 음. 음.
다음 주에 좀 시장 반등 나오면서 조금 올라온다 싶으면 그때 이제 비중을 좀 조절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시면 변동성을 미리미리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주말 보호예수 해제 예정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좀 평일에 미리미리 좀 움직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음 주 일정에 막 빅 이벤트 이런 것도 없네요, 지금.
빅 이벤트가 <laughs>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앞선 방송에서 추천을 드릴 때 일정이 특별히 있는 섹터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시장이 좀 걱정이 되는 게 지금 바닥에서 어느 정도 올라온 모습인데 뭐 호재라든지 소멸될 악재조차 없으니까 아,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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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재는 많습니다. 지금 미국과 우리나라 둘 다 똑같은 게 뭐냐면요. 최근에 반등이 강하게 나왔잖아요.
네, 네.
엄청나게 힘든 시장이었다가 최근에 반등이 쫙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악재인 건 딱 하나. 오른 게 악재예요.
단기 상승에 따른 이제 부담감, valuation 부담이 늘어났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이 일단은 문제였고 단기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단기 베팅했던 자금들이 당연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럼 이런 것들도 문제고.